안녕하십니까, greenlife sense입니다. 오늘은 환삼덩굴의 효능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환삼덩굴은 삼가의 한해살이 덩굴풀로 귀화식물이기도 하죠. 이 환삼덩굴은 귀화식물이라서 새가 굉장히 강합니다. 그래서 다른 식물을 휘어감고 그러기 때문에 농가에서는 아주 골칫덩어리죠. 최근엔 <clears throat> 환삼덩굴이 만병통치에 특효하다고 알려져 인기가 급상승 중인 식물이기도 합니다. 이 환삼덩굴은 식물 전체의 줄기와 잎에 매우 거친 잔털이 있습니다. 그래서 잘못 만지면 스쳐서 피부에 상처를 주기도 하는 식물입니다. 이 골칫덩이인 환삼덩굴이 각종 요리에도 응용이 된 사례가 많아 앞으로 환삼덩굴의 인기가 더 좋을 듯 합니다. 환삼덩굴의 성분을 보면 환삼덩굴에는 루테올린, 글루코사이드, 콜린, 아스파라긴, 탄닌, 정유, 수지가 들어 있습니다. 열매에는 후물론, 루풀론이 들어있고 잎에는 코스모신과 비텍신이 들어있습니다. 말린 환삼덩굴 100g을 물에 넣고 달여서 100cc 정도를 만든 다음 1세 이하는 한 번에 20cc씩 2회, 1세 이상은 한 번에 20cc씩 하루 3번을 먹였는데 42명의 모든 환자를 치료한 결과 놀랍게도 39명이 2일 이내로 열이 내렸고 33명은 3일 이내로 설사가 멎었다는 연구 결과가 있었습니다. 또 해열, 이뇨, 건위, 소종 등의 효능을 가지고 있고 적용질환은 감기, 학질, 소화불량, 이질, 설사, 방광염, 임질성 혈뇨, 임파선염, 소변이 잘 나오지 않는 증세에 좋다고 합니다. 환삼덩굴은 몸에 열이 많은 사람의 열을 내리고 소변 배설을 촉진하며 어혈을 풀어주고 해독하는 작용도 한다고 합니다. 또 심리적으로 긴장이 많아서 생긴 불면증을 치료하기도 하고 그 밖에 치질이나 종기, 피부병 질환에도 효과를 줍니다.
환삼덩굴은 특히 고혈압의 효능이 좋아 환자들에게 하루 3회 식전에 10g 정도를 복용하게 하면 2, 3일 내에 혈압이 내리기 시작합니다. 한 달쯤 지나면 고혈압의 여러 증상을 비롯해서 수면장애, 두통, 머리가 무거운 느낌, 시력장애, 이명, 손발저림, 심장 부위가 답답하고 또 언어 장애 등이 거의 대부분 없어지고 혈압도 정상에 가깝게 내려갑니다. 또 아토피에도 매우 좋다고 합니다. 벌레나 뱀에 물렸을 때에도 짓지어서 소주에 약간 섞어서 연고처럼 만들어 환부에 바르기도 하고, 평소에 환삼덩굴을 소주에 담가 놓고 사용하면 여름철 모기에 물렸을 때 바르면 좋습니다. 먹는 방법. 봄에 어린 순을 살짝 데쳐서 쓴맛이 있으니 찬물에 한참 우려낸 다음 나물로 무쳐서 먹거나 조화가 될 수 있는 각종 찌개에 넣으면 좋을 듯 합니다. 또 즙을 내서 먹거나 주스나 우유에 타서 먹기도 하고, 생잎을 다른 잡초와 함께 비빔밥에 이용하기도 하고 샐러드와 함께 식용하기도 합니다. 또 봄에 연한 새순을 쌈으로도 먹을 수 있고 5월과 6월에는 쌈으로 먹기도 하는데 약간 까칠하기도 하기 때문에 깻잎 등과 함께 먹으면 까칠함을 덜기도 합니다. 6월과 7월에는 잎사귀를 깻잎김치처럼 김치나 절임으로 만들어서 먹으면 좋고, 마늘과 고춧가루, 깨소금 등을 넣고 양념장을 만들어 먹어도 됩니다. 또 깻잎이나 콩잎처럼 된장박이로 7일 정도 숙성시켜 먹어도 좋습니다. 차로 마실 때는 잎을 채취해서 깨끗이 씻은 후 그늘에 말려서 차로 우려 마시면 되고, 물을 끓여 냉장고에 두고 음료수처럼 활용하시면 좋습니다. 약용법은 꽃을 포함한 모든 전초 부분을 약재로 사용하는데, 말린 약재를 1회 5 내지 10g 정도를 200cc 물로 달이거나 생즙을 내어 복용하시면 됩니다. 종기와 치질은 생풀 40g 정도를 찧어서 환부에 붙이거나 달인 물로 자주 씻어내리면 효과를 보게 됩니다. 환삼덩굴은 성질이 차가움으로 맥이 약하거나 몸이 차가운 사람은 설사를 자주 하고 소화력이 약한 사람은 많이 복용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